연세대학교 가정의학과 이지원 교수님이십니다.
요새는 사실은 몸무게가 중요하지 않고 이제 체형, 허리 둘레가 중요합니다.
음,
몇 년 전에 저탄고지가 굉장히 유행을 했었는데 이때 이제 저희 외래를 찾아오시는 이제 환자분이 급증을 했죠.
음. 자신은 정말 하루에 한 끼밖에 안 먹는데 근데 살이 안 빠진다. 도대체 이게 뭐가 문제가 있냐.
지금부터는 관리 부분에서 운동에 관련한 질문들이 많았는데 첫 번째 질문입니다. 비만은 식단뿐만 아니라 적절한 운동을 동반하는 것이 좋을 것 같은데 교수님께서 추천하시는 운동 처방 같은 게 있으신지라고 여쭤봤습니다.
사실은 운동은 하시면 다 좋습니다. 하기까지가 힘듭니다. 그래서 시작을 하시면 저는 50% 성공하셨다고 이제 말씀을 드리는데요. 어떤 운동이든 티셔츠를 입고 있으면 땀이 흠뻑 젖을 정도로 충분하게 에너지를 소비할 수 있으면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오.
사실 아무리 좋은 운동도 본인이 헬스센터 가기 싫고 이러면은 사실 크게 건강에 도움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꾸준하게 매일 하실 수 있는 운동이면 어떤 거든지 도움이 됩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매일 운동하시면 살 빠지십니다. 그 다음에 일주일에 3번, 5번 하시면 유지가 되십니다. 그것도 안 하시면 찌십니다. 이렇게 설명드리거든요.
아.
그래서 <laughs> 꾸준하게 좋아하시는 운동을 이제 땀이 흘릴 수 있도록 하는 게 중요하고, 적절한 운동 강도는 220에서 나이를 뺀 다음에 거기에 이제 60%, 0.6을 곱하게 되면 그러면 이제 맥박수가 나오게 되는데 그 심박수가 이제 나오는 운동이 적절한 운동이라고 봅니다.
<laughs> 음. 어.
운동을 안 하셨거나 아니면 굉장히 연세가 많으시거나 만성질환이 있으신 분은 조금 강도를 낮춰서 220에서 나이를 뺀 거에 한 보통 0.5 정도 곱하면 적절한 심박수가 나오게 됩니다.
아까 이야기하신 대로 하면 120회 정도 뛸 정도로는 운동을 해라.
네네.
네네.
그리고 땀이 나셔서 다 젖으셔야지 이게 운동이 제대로 된 겁니다.
음.
만성 성인병, 당뇨, 고혈압, 지방간 등 질병 맞춤형 식단과 운동 등 처방이 있으면 알려주세요 라고 하셨습니다.
질병에 따라서 조금 주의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사실 크게 벗어나지는 않은데요. 고혈압 환자 같은 경우에도 이제 운동을 하게 되시면 심폐 능력이 증가함에 따라서 또 이제 혈압이 자연스럽게 떨어지게 됩니다.
음.
그래서 유산소 운동 같은 경우에는 왜 걷기, 달리기, 그다음에 사이클, 수영 같은 것들 최소한 일주일에 150분, 그러니까 하루에 30분씩 하면 5일은 하셔야 된다고 알려져 있고요.
음. 음.
근력 운동 같은 경우에도 2번 이상 일주일에 하시는 것을 추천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조심하셔야 될 거는 흉통이 있다든지, 내가 운동을 처음 한 번도 안 해본 연세가 드신 분이라든지, 어지러움이 있다든지, 협심증 같은 게 있으신 분은 반드시 운동하시기 전에 전문 의사분과 상의를 하셔서 운동 강도 등을 설정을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음.
당뇨 같은 경우에도 달라지지는 않습니다. 매일 유산소 운동을 하시면서 일주일에 두세 번 근력 운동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조심하실 거는 운동하시기 전에 이제 저혈당에 빠지지 않도록 항상 사탕이나 초콜릿 같은 걸 조금 가지고 다니시면서 운동하시고 너무 어지러우시거나 저혈당이 있을 때 드시면 좋고요.
음.
당뇨병성 망막증이 있으신 분은 너무 고강도 운동을 하시게 되면 망막 출혈이나 이런 부작용의 위험이 있기 때문에 너무 고강도는 피하시는 게 좋고, 신경병이 있으시거나 당뇨발이 있으신 경우에는 너무 중력에 영향을 받는 운동을 하지 않는 것이 이제 좋습니다. 그다음에 요즘에는 굉장히 지방간이 많죠. 그래서 없으신 분은 이제 찾기가 힘들 정도인데 <laughs> 지방간이 있으신 분은 적절하게 체중을 줄이는 것이, 비만을 치료하는 것이 제일 중요합니다. 체중의 5%만 빠져도 간에 있는 지방 함량이 줄어든다고 알려져 있고요. 그다음에 체중이 한 7%가 빠지게 되면 간 섬유화가 진행되신 분이나 아니면 간의 염증도 줄어들 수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네.
장항석 교수님께서는 이제 환자분들이 오시면 어떻게 운동하라고 <laughs> 말씀해 주세요?
오늘 반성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laughs> 근데 그나마 제가 틀린 말을 안 했던 건 저도 유산소 운동을 되게 강조해요. 근데 거기에 근력을 좀 더 키울 수 있도록 하라고 하는데요.
네, 네. 네.
역시 이제 제가 이 분야의 전문가가 아니란 걸 절실하게 깨닫고, 근데 다만 제가 살을 뺐던 경험으로 그냥 요새 이야기하고 있어서 예전에 제가 체중 많이 나갈 때 환자들한테 살 빼라 그러면 선생님도 안 빼시잖아요 <laughs> 라고 이제 이야기 많이 들었거든요.
네, 네.
예, 그래서 요새는 제 경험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예.
비법이 있으신가요?
저는 그냥 독한 트레이너를 만나서 이렇게 독하게 독하게 이제 트레이닝 받고 있다.
네, 네.
이렇게 그게 제 비법이죠. 비법이라면.
독한 트레이너분을 만나시던가 아니면 꾸준하게 자기에게 맞는 운동을 선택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유산소 운동에 대해서 옛날에 우리가 배울 때는 유산소 운동이 에너지를 그러니까 말하자면 칼로리를 태워서 없애는 이런 과정이기 때문에 좋다고 했는데 이런 사람도 있어요.
네, 네. 네, 맞아요. 네.
아, 저는 하루에 1만 보를 걸어요.
아, 네, 네, 맞아요.
근데 살이 안 빠져요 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그건 왜 그럴까요?
말하자면 티셔츠가 땀에 젖을 만큼 운동이 안 돼서 그런 거 아닌가요?
아, 그것도 정답입니다. 그래서 운동의 강도마다 다 다르고, 뭐 만보 걸었는데도 설렁설렁 걸으시거나 아니면 드라마 보시면서 자전거 타시면서 2시간 하시면 사실은 그렇게 크게 효과가 나지가 않아요. 그래서 똑같이 만보를 걸어도 통상적으로는 보통 500칼로리가 소모된다고 하거든요. 근데 강도가 다르고 체중이 다르고 여성이나 남성이냐 가지고 있는 질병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똑같은 만보를 한다고 해도 사실은 효과는 굉장히 다양할 수 있습니다. 조금 경보하듯이 빨리 걸으셨다가 조금 또 천천히 했다가, 그래서 이거를 인터벌 운동이라고 하는데요. 똑같이 운동을 해도 150분으로 저강도 운동보다는 조금 심하게 고강도로 75분 하는 것이 더 효과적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나이별로 권장되는 운동이 따로 있을까요?
WHO 국제보건기구에서 이제 추천하는 거를 보면 아이들 성장기 때는 사실은 학교나 또래나 가족들하고 굉장히 격렬한 유산소 운동을 매일 하라고 권장을 하고 있고요. 근육 운동도 3번 이상 해야지 아이들의 성장이나 뼈 건강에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성장이 끝난 우리 어른들은 크게 다르지는 않는데요. 가능하면 일주일에 300분 유산소 운동을 하고 최소한 150분, 그러니까 하루에 30분씩 5일은 하라고 권장을 하고 있습니다.
근력 운동도 사실은 뭐 시간에 대해서 권장되는 시간은 없지만 2번 이상 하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노인에서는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 균형을 잡고 근력을 유지하고 사고가 나지 않는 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젊은 사람들하고의 차이는 뭐냐면 항상 운동을 하기 전에 준비 운동을 하고 끝나고도 정리 운동을 하면서 스트레칭을 하시는 게 필요하고요.
그렇죠.
너무 극심한 운동보다는 본인의 질병 상태나 아니면 건강 상태에 적합하게 꾸준한 운동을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네.
이런 질문도 있었는데 하루에 수영을 2시간 이상 하는데도 도무지 살이 빠지지가 않아요 라고 하시는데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수영이 굉장히 고강도 운동이거든요.
네.
2시간을 하실 수 있다는 거는 내가 최대한 그렇게 힘들게 하셨다는 의미는 아닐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운동을 적절하게 하면 오히려 식욕이 많이 돕니다. 수영 끝나고 나면 굉장히 허기지거든요. 그래서 운동한 것보다 많이 드시게 되면 사실은 오히려 살이 더 찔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지금부터는 비타민, 영양제 복용에 대한 질문을 모아봤습니다. 첫 번째로 많았던 질문은 비만에 좋은 비타민, 약품 혹은 보조식품이 있는지요? 라는 질문이었습니다.
우리가 홈쇼핑이나 TV를 틀면 많은 건강 보조제들이 사실은 선전이 나옵니다. 근데 이런 건강 보조제는 특징이 뭐냐면 좋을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 근데 정작 환자분들을 대상으로 한 데에서는 효과가 없을 수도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건강식품으로 판매가 되는 거는 의약품이 아니기 때문에 부작용이 조금 적어서 일반인들이 그냥 사드셔도 되는 안정성에는 문제가 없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정말 비만 치료에 도움이 되면 이러한 영양제들이 사실 비만 치료제로 허가가 돼야 되거든요.
그렇죠.
근데 사실은 아직까지는 굉장히 근거가 부족한 상황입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비만 치료에 조금 도움이 된다고 알려진 영양제들은 L-카르니틴 같은 경우에는 에너지 대사를 도와준다고 알려져 있고, 마그네슘 같은 경우에는 변비에도 좋지만 일단 포만을 느끼게 하는 렙틴이라는 호르몬을 활성화시키는 도움이 있고요. 비타민 D나 칼슘 같은 경우에는 지방 대사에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또 이제 식이섬유를 많이 섭취하시게 되면 포만감도 있고 그다음에 변비도 막아주고 콜레스테롤도 조금 낮아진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네.
거의 비슷한 질문이 되겠는데 이 질문도 진짜 많았어요. 비만에 뭘 먹어야 하고 뭘 먹지 말아야 할까요? 뭐 예를 들어 한약이나 종합 비타민 뭐 이런 걸 여쭤보셨어요.
뭘 먹어야 될 거 하면은 저는 <laughs> 드시지 말라고 계속 얘기를 하는데요.
정답이에요.
네.
<laughs>
저는 비만 치료를 하기 위해서 비만 약은요 꼭 필요한 게 아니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근데 약의 기능을 못하는 게 이제 대표적인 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항비만제고 하나는 치매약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약을 드신다고 해서 비만이 완벽하게 해결이 되거나 아니면 기억력이 정상으로 돌아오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생활 습관을 통해서 생기지 않도록 막는 게 더 중요하고요. 약 같은 경우에는 작용도 있지만 부작용이 있기 때문에 반드시 전문가의 조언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비만 치료를 하게 될 때 가장 그래도 권장되는 거는 본인에게 필요한 평소 칼로리의 3분의 1 정도를 줄이고 골고루 섭취하는 소식을 권장을 드리고요. 소식 같은 경우에는 유일하게 장수에 관련이 있다고 근거가 있는 식사 방법입니다. 때에 따라서는 이제 급격하게 칼로리를 줄이시면서 800칼로리 미만으로 드시는 초저열량 식이를 하시는 분이 있는데 이런 경우에는 장기간 절대로 하시면 안 되고요. 그다음에 칼로리를 극단적으로 줄이다 보면 다른 필요한 비타민, 무기질들이 부족할 수 있기 때문에 이때는 꼭 종합 비타민 같은 거를 같이 복용을 하시는 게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네.
근데 그런 경우가 있잖아요. 뭐 어릴 때 너무 안 먹어서 한약을 먹었더니 나 갑자기 살이 쪘다. 근데 이런 것도 가능성이 있는 얘기일까요?
사실은 저는 한약을 공부를 하지 않아서는 정확히 이제 성분은 알 수 없으나 때에 따라서는 조금 입맛을 돋굴 가능성이 있는 이런 성분이 있는 경우에는 식욕이 조금 돌면서 칼로리를 과다하게 섭취하게 되시면 소화기 이제 비만이 있는 분도 더러는 뵌 적이 있습니다. 네.
자, 그리고 이제 요새 굉장히 핫하죠. 그 마이크로바이옴이라는 그게 이제 핫하면서 비만을 유발하는 장내 세균이 있고 이런 것들이 중요하다 이런 이야기들이 있는데요.
네, 네, 네.
그건 어떻게 보시고 계세요?
마이크로바이옴 같은 경우에는 우리 몸에서 10의 13승 이상이 굉장히 많은 수가 있는데요. 우리 몸에서 좋은 역할을 하는 유익균이 있고 그 다음에 질병과 연관이 있는 유해균이 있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뚱보균이라는 사실 이야기가 나온 거는 네이처라고 하는 굉장히 유명한 저널에서 비만인 사람과 아닌 사람을 구분을 했을 때 이런 마이크로바이옴의 차이가 났습니다. 비만한 사람에게서는 Firmicutes라는 균이 많았고 날씬한 사람에게서는 Bacteroidetes라는 균이 많았습니다. 이렇게 마이크로바이옴의 차이가 나기 때문에 뚱보균이라는 이야기가 나왔고요. 최근에는 사실은 락토바실러스나 아니면은 비피도박테리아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비만 치료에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정말 그러면 유산균을 먹고 살이 빠질까? 일본에서 굉장히 연구를 했는데요. 좋은 유산균을 먹고 1년 반, 2년이 지나고 난 다음에 체중 차이는 얼마가 났냐면 1kg에서 1.5kg 차이가 났습니다. 사실 1년을 유산균을 먹고 1kg가 빠진다는 거는 사실은 효과가 정말 있을까에 대한 의문을 유발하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네네 맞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조금 근거가 부족하다고 보시면 되고 반대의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오히려 유산균을 먹고 살이 쪘다라는 연구도 있기 때문에 향후에 연구가 조금 이루어져야 되고 정설은 아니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교수님께서는 따로 챙겨 드시는 영양제 같은 게 있으신가요?
굉장히 어려운 질문인데요. 솔직하게 그래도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근데 저도 사실 바빠서 식이를 잘 못 챙겨 먹습니다. 그래서 근거가 딱히 있진 않지만 종합영양제, 유산균, 그 다음에 햇빛을 많이 못 보기 때문에 비타민 D하고 오메가3는 먹습니다. 근데 이제 주의하실 점은 영양제를 드실 때 너무 과하지 않게 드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특히 지용성 비타민 같은 경우에는 고용량을 드시면 오히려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또 연구 결과에 정상인 사람이 오히려 많은 영양제를 먹고 안 좋았다는 결과도 있습니다. 그래서 본인이 결핍이 의심되거나 질병과 관련된 영양제를 드시는 거는 도움이 되고요. 너무 과다 복용하지 않도록 조심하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다음 질문은 비만 치료용에 관한 내용인데, 제가 고도비만이라 비만 클리닉에서 삭센다 처방을 받아 다이어트에 도움을 받아보고 싶은데 괜찮을까요? 라고 하시는 질문이 있었습니다.
네, 이제 비만 치료제로 공인된 약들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이제 삭센다는 요즘에 굉장히 핫한 비만 약이긴 합니다. 원래는 GLP-1 agonist라 그래서 당뇨약으로 이제 개발이 되려고 했던 약입니다. 그래서 이 약은 당뇨 치료제로 쓰이고 있는 약 종류도 있고요. 하지만 그 효과 이외에도 식욕 중추에 작용을 해서 식욕을 떨구고 에너지 대사율을 높이고, 위에서는 음식이 소화가 덜 되게 하면서 이제 배출을 지연하기 때문에 포만감을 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런 효과로 인해서 비만 치료제로 쓰이고 있습니다.
뭔가 이렇게 듣기만 하면 좀 환상적인 약 같은 생각이 드는데 이게 실제로도 도움을 많이 받으신 분이 있나요?
저는 사실 비만 치료제는 약이 아니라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그래서 비만 치료제를 쓴다 이퀄 나는 운동 식이요법을 열심히 할 준비가 되어 있다입니다. 식이나 운동요법을 하지 않는 상태에서 약만 사용하시게 되면 그 약이 어떤 약인가에 상관없이 다 약을 끊고 요요가 오게 돼 있습니다. 초기에 사실 약으로 효과를 볼 수 있는 건 2, 3개월입니다. 근데 이제 초기 효과가 크냐 적으냐의 차이는 있을지언정 장기간 약을 쓰게 되면 아무리 약을 써도 체중이 유지가 되고요. 약을 끊게 되면 올라가게 됩니다. 근데 문제는 이렇게 올라가게 됐을 때 근육은 줄어들고 체지방은 늘어나기 때문에 오히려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꼭 식이 운동요법을 하실 수 있는 분들이 약을 쓰시는 게 맞고요. 약에도 여러 가지 부작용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신의 건강 상태를 전문가에게 상담을 받고 올바른 약을 처방을 받으시는 게 필요하겠습니다. 네.
실제로 저희 그 외과 교실에 그 동료 교수 한 명이 삭센다 치료를 받았어요.
네.
그래서 아, 진짜 살이 빠지더라고요.
네, 네. 네.
근데 맨날 먹는 거 똑같이 먹고 운동 안 하고 술 마시고 그러니까 도로 <laughs> 이렇게 돼서 네네네.
네, 그래서 네, 일시적인 효과가 될 수 있습니다. 네.
그 GLP 계통의 약들은 갑상선암에서는 금기라고 하던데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네, 네.
뭐 수질암 빼고는 괜찮은가요? 라는 질문이 있었습니다.
사실 장한석 교수님께서 더 잘 아실 것 같은데요. 그래도 간단히 설명을 드리면 사실 GLP-1 agonist를 동물 연구에서 이제 쥐 실험을 했더니 GLP-1 agonist를 쓴 군에서 수질암이 많이 발생을 했습니다. 근데 실제적으로 사람에게 있어서 갑상선의 C세포에는 GLP-1 그런 수용체가 아주 많이 발현이 돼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정말 이런 부작용이 있을까에 대해서는 아직은 좀 논란의 여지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미국 데이터에서는요, 미국의 대규모 데이터를 모아봤더니 그래도 삭센다와 같은 GLP-1 agonist를 쓴 경우에는 갑상선 수질암이 증가하는 것으로 보고를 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에서도 연구를 했습니다. 우리나라 건강보험 데이터를 가지고 이제 분석을 했는데 우리나라에서는 수질암이 증가하거나 갑상선 증가하고는 관련이 없는 것으로 나와 있습니다.
음.
이게 연구가 결론이 안 났지만 그래도 암이 발생한다는 거는 그래도 큰 이벤트이기 때문에 수질암이 있거나 아니면은 가족 중에 수질암을 가지고 계신 가족력이 있으신 분은 처방을 피하고 안 쓰시는 것이 맞습니다.
아, 그럼요, 그럼요. 음.
네.
이게 지금 그 데이터의 차이가 있는 거는 저는 이렇게 볼 수는 있어요.
우리나라의 수질암의 그 발생 빈도가 워낙 낮습니다.
아, 네. 빈도의 차이도 있겠네요.
그렇기 때문에 빈도의 차이가 있을 수 있고요.
네, 네, 네.
지금 말씀하신 게 중요한 포인트 같아요. 사람들이 또 수질암이 아닌 환자들도 겁을 내는 경우가 있어서 그 다른 암들은 괜찮겠죠?
네, 네. 근데 사실은 연구가 안 돼 있어서 누구도 결론을 낼 수는 없지만 그래도 근거가 있고 evidence가 있는 거는 수질암 쪽이기 때문에 갑상선 암 치료를 하시고 저한테 오시는 분들이 많은데 항상 꼭 그 조직을 확인합니다.
음, 음, 맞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제 유두암인지 아니면은 수질암인지 다른 암인지 확인을 하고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음, 음, 네네.
네.
요즘 비만 치료제가 만병통치로 떠오르고 있던데, 근데 또 교수님께서는 치료제가 이제 만병통치가 아니라고 <laughs> 하셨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러면 그래도 이 약은 어떤 약이고 어떤 작용을 하는지 식이와 운동을 하실 준비가 되신 분들에게 <laughs> 설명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비만 치료제로 효능을 얻기 위해서는 식욕을 억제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에너지 대사를 높여야 되고요. 중추에 작용하는 약물이 있고요. 또 우리가 이제 에너지를 흡수하게 되면 전부 흡수가 되지 않도록 지방을 배설해주는 작용이 있는 약이 있습니다.
음, 음,
이런 약제들이 현재 비만 약제로 통용이 되고 있고요. 단기간 사용이 가능한 게 있고 장기간 사용이 가능한 게 있고 그 다음에 양약이 있고 한약이 있고 주사제가 있고 먹는 약이 있습니다.
음, 음,
하지만 이제 단기간 사용하는 약제는 몸에 안 좋기 때문에 단기간 사용하라는 겁니다.
아,
그래서 주로는 향정신성 약물에 속하게 되고 향정신성 약물의 특징은 장기간 사용하면 심혈관 질환이 늘어날 수 있습니다. 또 신체적 심리적 의존도가 늘어날 수 있기 때문에 꼭 필요한 경우가 아니면 저는 사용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음,
그 다음에 장기간 허용된 약제에는 먹는 걸로는 큐시미아라는 게 있고 그 다음에 컨트라브라는 약이 있고 지방 흡수가 안 되게 하는 올리스탯에 해당하는 리피다운, 제니칼 등이 있습니다.
음, 음, 음,
또 아까 말씀드린 주사제, 삭센다 같은 경우에는 식욕을 억제하는 효과, 중추신경계에도 작용할 수 있으면서 에너지 대사를 조금 높여주는 작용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은 교수님이 꼽는 여기서 가장 그래도 효과가 좋은 약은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사실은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사람마다 써야 되는 경우가 있고 꼭 쓰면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음,
그래서 저는 오시게 되면 환자분들에게 여러 가지 상황에 대해서 여쭤보고 질병의 과거력도 여쭤보고 검사를 한 다음에 가장 적절한 약물을 선택을 해서 가장 최단 기간을 사용하면서 줄이다 끊는 것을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음,
그러면 비만의 종류에 따라 추천되는 약 다를까요?
아, 네, 조금 다를 수 있는데요. 원래 이제 삭센다라는 약은 당뇨 환자를 위해서 처음 개발이 됐기 때문에 혈당 조절이 잘 안 되거나 당뇨병이 있거나 한 경우에 좀 도움이 될 수 있고요.
음, 음,
음식의 위배출이 이제 좀 느리게 되기 때문에 포만감을 잘 못 느끼시는 분에게 좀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장기 데이터로는 약간 혈당과 함께 심장혈관 질환이 조금 그래도 좋아질 수 있다는 긍정적인 데이터가 있기 때문에 사용하는데 조금 도움이 될 수 있고요. 그다음에 큐시미아라는 약제에는요, 식욕을 조금 떨구는 성분이 포함되어 있고 편두통 때 쓰는 약제 성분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음,
그래서 식욕이 막 많이 땡기거나 아니면 편두통이 있는 분에게 조금 도움이 될 수 있고요. 그다음에 컨트라브라는 약제는 이렇게 술 끊어주는 데 도움이 되는 약과 담배 끊는 데 도움이 되는 약이 이제 소량이 합쳐진 약입니다.
음,
그래서 내가 정말 술, 담배 많이 하면서 좀 비만이 됐다 이런 분에게 조금 도움이 되실 수가 있고요.
음,
담배 끊는 약이 우울증 약으로도 쓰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감정적으로 우울하거나 스트레스를 받는 경우에 좀 도움이 될 수 있고, 날트렉손이라는 이제 성분 중에 하나가 유방암 환자들에게 조금 도움이 될 수 있다는 보고가 있기는 합니다.
음, 아, 음,
그래서 이런 분들에게 조금 도움이 될 수 있고요. 에너지 대사가 원활하지 않은 경우에는 조금 식욕을 낮춰줄 수 있는 약과 함께 반드시 운동을 병행을 하셔야 됩니다. 서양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지방을 많이 섭취하죠. 요새는 우리나라도 늘어나고 있지만 지방을 굉장히 많이 섭취하거나 콜레스테롤이 높은 분이다.
음.
그러면 지방 흡수를 저해할 수 있는 올리스택 같은 경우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네.
이제 다음 내용은 비만 수술과 관련된 내용인데 저희 채널에서 비만 대사외과 교수님과 촬영을 미리 해두긴 했는데 이 내용은 뭔가 교수님께 질문을 드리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서 따로 분류해 놓은 게 있어요.
네.
처음 질문으로는 교수님께서 보시던 환우분들 중에 어느 정도가 되면 혹은 어떤 조건일 때 수술을 받도록 권유하시는지 궁금했습니다.
네. 제가 사실 이제 30대 후반 뭐 이런 때부터 계속 비만 환자를 봐왔는데요. 그때는 사실 그렇게 고도 비만 환자가 많지 않았습니다.
아, 그렇죠.
근데 지금은 120kg, 130kg, 심지어는 150kg 환자분들도 많이 만날 수가 있어요. 근데 서양 같은 경우에는 체질량 지수가 40 이상 되는 고도 비만이거나 35가 넘으면서 이제 비만과 관련된 합병증, 고혈압, 당뇨병, 그다음에 이상지질혈증, 그다음에 지방간 이런 게 있는 경우에는 수술이 보험이 적용이 됩니다.
음,
동양이 조금 더 질병이 많이 생긴다고 됐기 때문에 체질량 지수가 35 이상이거나 아니면 30 이상이면서 합병증이 있는 경우에 수술에 적응증이 되고 이를 실제적으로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동양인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당뇨병의 위험이 더 크고 당뇨병의 조절이 잘 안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는 체질량 지수가 27 이상이면서 혈당이 잘 조절이 안 되고 합병증이 있는 사람도 비만 대사 수술을 허용을 하고 있습니다. 저도 운동 식이요법을 굉장히 잘 해보고 잘 되면은 사실은 다행인데 너무나 힘들어하시고 지금 약 먹을 상황도 안 되고 운동도 못하고 그다음에 식이요법도 못하신다 이런 경우에는 사실은 비만 대사 수술에 대해서도 이제 권장을 해드리기도 합니다. 네.
그럼 수술 전에 미리 관리를 하거나 어떤 검사를 해야 되는 건 없을까요?
비만 대사 수술을 한다고 하더라도 사실 술전에 조금 체중을 오히려 감량시키는 것이 수술의 효과를 훨씬 더 크게 할 수 있습니다. 실제적으로 수술 받기 전에 저한테 관리하시러 오시는 분들이 많고요. 수술 전에 이분이 수술하는데 문제가 없는지 간 기능, 신기능, 심혈관 질환 관련된 혈액 검사, 위 수술을 받게 되면 위에 구조적인 이상은 없는지 내시경, 그 다음에 혹시라도 우울감이나 정신과적 문제가 없으신지 이런 상담 같은 과정을 다 거치게 됩니다. 네.
음.
뭔가 딱 바로 수술하면 될 것 같은데 그 전에 관리부터 엄청 많은 과정을 거치네요. 이제 비만 수술이 끝나고 나서도 교수님께 다시 돌아갈 것 같은데 <laughs> 비만 수술 받은 사람은 안 받은 사람과 관리법이 조금 다를까요?
아, 그럼요. 네네네.
어떤 관리가 들어갈까요?
크게 다르지는 않는데요. 사실 비만 전에도 관리가 필요하지만 후에도 집중 관리가 필요합니다. 끝나고 나서도 계속 합병증이 없는지 모니터링을 해야 되고요. 특히 이제 수술 직후에는 수술하시고 나서 드시는 것도 힘들고 영양 불량이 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부족한 비타민, 미네랄 이런 경우에는 보충을 해드려야 되고요. 3개월까지는 정말 식사를 조심하셔야 되는 시기입니다. 또 이제 수술 전에 굉장히 우울하셨던 분들은 정신과적 상담이나 지지를 받는 경우에 오히려 체중이 더 잘 빠진다 라는 이제 데이터도 있고요. 끝나고 나서도 오히려 체중이 빠졌던 것이 도로 올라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체중이 올라가거나 아니면 불충분하게 빠진 경우에는 식이운동요법을 계속하면서 필요한 경우에는 약물을 사용을 하기도 합니다.
음,
네.
초반에 비만이 만병의 근원이라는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제 갑상선암 외에도 뭐 유방암, 난소암 등에도 이제 원인이 될 수 있을까요?
요새 굉장히 비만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또 하나의 특징은 젊은 사람에게서 고도 비만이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음,
남자 같은 경우에는 모든 암의 이제 1.5배 정도 위험률을 높인다고 하고 여자는 1.9배 높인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어,
유방암이라든지 아니면 자궁내막암, 전립선암 이런 생식기암 이외에도 소화기와 관련된 식도암, 위암, 췌장암, 간암 이런 각종 암, 대장암들이 관련이 돼 있고요. 심지어는 혈액암 중에서 이제 다발성 골수종이나 림프종 중에도 비만과 관련된 암이 많기 때문에 비만을 예방하는 것이 암의 유병률도 낮출 수가 있습니다.
음,
네.
다음 질문은 정말 많았던 질문인데 이제 갑상선 수술 후에 살이 쪘다고 <laughs> 하는 말이 있고 빼려고 해도 전보다 더 잘 안 빠지던데 이유가 있을까요? 라는 질문이 정말 많았습니다.
저는 사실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장항석 교수님께 제가 도로 질문을 드립니다 라고 여쭈어봤었는데, 왜냐하면 제가 알기로는 갑상선 보충제를 쓰시면서 오히려 대사를 조금 항진된 상태로 유지를 하는 것으로 알고 있거든요.
네, 네,
그 다음에 심하지 않은 분에 한해서 갑상선 호르몬 수치를 정상으로 유지를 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그래서 오히려 대사율을 높이면 갑상선 항진이 되면 살이 빠져야 될 텐데 왜 살이 찔까? 사실 저도 궁금했거든요.
음,
근데 교수님께서 이제 답을 주시기로는 약을 드시게 되면 대사율이 높아지게 되면서 식욕이 조금 올라가시는 분이 많은 것 같다라고 사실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살이 찌고 빠지고는 먹고 움직이고에 따라서 이제 시소 게임인데, 대사율은 올라가지만 식욕이 올라가면서 에너지 섭취량이 많아지게 되면 그만큼을 움직여주지 않으면 사실은 살이 찌기 쉬워지는 것 같습니다.
음.
네.
이것도 여성, 남성이 좀 다른데 남성들 중에 직업이 이제 뭐 이렇게 직장에 나가서 먹을 게 가까이 없는 사람들은 확실히 살이 빠져요.
네네. 네. <laughs>
근데 또 남성들 중에도 음식하고 관련된 일을 하거나 먹는 게 가까이 있을 수 있는 환경에 있는 사람들은 살이 쪄서 와요, 확실히.
아, 네네.
여성들은 또 이렇게 만약에 주부라면 냉장고 가까이 해서 냉장고를 자주 열고 이러면 살이 쪄서 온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네, 그렇죠.
결국 그 시소 게임이라는 그 밸런스 문제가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네네.
근데 이게 아무래도 이렇게 느끼시는 이유가 아무래도 수술 후에는 전만큼 활동량이 많지 않아지잖아요. 좀 쉬게 되기도 하고 몸이 아프니까. 그래서 왠지 나 전보다 더 많이 살이 찌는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오늘 제가 느낀 거는 먹지 말고 더 많이 움직여라. <laughs> 이제 한 마무리할 시간인데 비만 관리를 위해서 꼭 기억해야 할 10계명 같은 게 있을까요?
사실 저는 비만약은 약이 아니라고 계속 말씀을 드렸습니다.
음,
그래서 음식은 약이고 운동은 밥이다 라고 보통 말씀을 많이 드립니다.
음,
보통 이제 운동은 약이다 라고 이제 주장하시는 분들 많거든요. 이 얘기의 뜻은 뭐냐면 정말 음식은 약처럼 귀하게 좋은 거를 드셔야 되고, 그 다음에 운동은 밥처럼 매일 하셔야 된다는 의미입니다.
음,
이렇게 하시면 사실 굉장히 비만하실 수가 없습니다. 또 하나 이제 제가 건강 지킴이 5가지 서클이라 그래서 중요하게 강조드리는 게 있는데, 좋은 식사, 그 다음에 운동을 하시고 스트레스 안 받으시면서 숙면을 취하시고 과도하게 알코올을 안 드시고 금연을 하시게 되면 살찔 일이 없습니다.
음, 그렇지. 음, 음.
이렇게 되면 사실은 약 드실 일도 없게 되고요. 운동, 식사, 스트레스 조절, 금연, 적절한 음주에 대해서 이렇게 생각을 하고 계시면 건강하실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교수님이 딱 보기에도 너무 날씬하고 완전 good shape를 갖고 계신데 혹시 교수님만의 식단 관리 비법이나 운동 비법 이런 게 있으신가요?
좀 창피한 얘기인데 사실은 뭐 식단도 개발하고 하지만 제가 아주 많은 신경을 쓰고 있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이제 꼭 지키는 게 뭐냐면 저도 거의 매일 운동을 합니다. 네, 그리고 일주일에 2번씩 근력 운동도 하고 있고 헬스도 하고 있고요.
아,
그 다음에 1시간 정도씩 계속 걷는 것도 하고 있고, 회진을 돌거나 아니면 병원 내에서도 엘리베이터를 되도록 안 타도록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계단으로.
네, 그렇지 않으면 사실은 저도 갱년기이기 때문에 체중이 늘 수밖에 없습니다. 네, 그리고 먹는 거에서는 사실 많이 신경을 못 쓰고 있기는 한데요. 배부를 때까지 먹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밤에 안 먹는 거를 원칙으로 하고 있고요. 되도록이면 가공식품을 피하는 것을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런 이제 간단한 원칙만으로도 체중을 조절하는 데 큰 도움을 얻으시라 생각합니다.
전혀 간단하지 않은 것 같은데.
예, 그러니까요. 저걸 다 지키면 와.
이거와 조금 비교되게 조금 현실적인 장항석 교수님의 비법이 있으실까요?
아, 이게 지금 진짜 아니, 저 같은 외과 의사들의 문제점은 시간이 없어가지고, 그러니까 점심 시간 때도 불규칙하지만 못 먹는 경우가 더 많아요.
맞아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폭식하죠.
맞아요.
그러니까 수술 끝나고 나가서 나쁜 음식, 아까 말한 생맥주에 뭐 튀긴 음식 이런 걸 이렇게 먹죠.
한꺼번에 드시고. 네, 네. 네, 네.
그래서 지금 뭐 식단 관리는 도저히 힘들 것 같고 그냥 운동을 하는 게 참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고 오늘 진짜 반성 많이 하게 되고 배운 게 많습니다. 저도 열심히 앞으로 운동하겠습니다. 네.
장항석 교수님한테 얘기를 들었을 때는 의사가 시키는 대로 살면 건강해진다 하지만 의사처럼 살면 건강할 수 없다라고 생각했는데 이지원 교수님처럼 살면 충분히 너무나 건강하고 날씬하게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그건 아닙니다. 제가 사실은 환자분들 오시면 외래에서 뭐 40분, 50분, 60분 뵙게 되면 그분들에게 똑같은 이러한 교육을 시켜드리기 때문에 그분들은 한 번 들으시지만 저는 사실은 그 교육을 하루에 50번, 60번 듣거든요.
아, 음,
사실 그래서 그거를 계속 귀에서 피날 때까지 듣기 때문에 제가 운동을 안 할 수가 없어서 사실은 유지가 되는 거지, 저도 일반인들 분하고 똑같이 되면 아마 매년 2kg씩 늘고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음.
네.
아니 이제 너무 내용이 좋아서 다음번에 진짜 한 번 더 모셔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laughs> 자꾸 엮이는 기분이 드시죠?
아, 네.
<laughs> 네, 네, 네,
기회를 주시면 네, 정말 기쁜 마음으로 참여하도록
장항석
네, 네.
하겠습니다.
교수님도 이제 외래에서 환자분들을 뵈면 좀 더 따뜻하게 <laughs> 정말 물만 먹어도 살찔 수 있다는 것을 아시고.
예. 아니 저 바로 이지원 교수님께 보내려고요. 바로 <laughs> 트랜스퍼를 하려고 합니다. 네.
네, 정말 오늘 유익한 시간 같이 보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네, 초대해 주셔서
교수님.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네.